이 강희제 시대를 강건성세라고 그러는 거예요. 강희제하고 건륭제, 이 기간이 강건성세고, 이때 이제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오고, 지금보다 중국 영토가 더 넓습니다. 예, 더 넓습니다. 지금 중국이 나중에 아편전쟁 이후로 이게 많이 뺏기는 거예요. 어, 땅을 많이 뺏기는 거예요. 어, 이제 청초의 삼 대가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황종, 황종희, 고연무, 왕부지. 예, 이게 청초 명말에 태어나서 이제 실제로 활동하는 거는 청나라 초에 활동을 하시는 분이에요. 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서 청나라 이야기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일이 있어도 청나라를 끝내고 이제 한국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청나라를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뭐 청나라 얘기할 게, 예, 딱히 없습니다. 이 강희제, 옹정제, 건륭제 요 삼 대 예, 이야기하면 거의 끝나거든요. 그래서 뭐 강희제, 천고일제, 제가 계속 그 말씀 드렸죠. 야, 천년에 한 번 나오는 황제. 어떻게 그런 대단한 수식을 들을 수 있을까? 그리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저분은 만주족인데, 그러니까 진짜 잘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어, 중국 한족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저 이민족들을 약간 폄하하는, 이렇게 까는 문화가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칭호가 그냥 일반적으로 통용될 정도로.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중국의 자존심, 중국에 만약에 강희제가 없었다면 지금 청나라 같은, 지금 중국 같은 구도가 안 만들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사실은 중국에서 제일 대단한 사람은 어, 진시황, 진시황. 어, 중국을 유럽과 같이 안 만든 공이 있어요. 잘못해 진시황이 없었으면 중국이 유럽과 같이 됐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수나라 당나라 때 당태종, 그 다음에 측천무 정도까지 그렇게 해서 어, 하나의 또 다른 거대한 중국, 어, 통일 중국과 거대한 중국을 만든 거고, 그리고 현대 중국의 틀을 만든 거는 어떻게 보면 강희제, 이 영토 얘기하는 거예요. 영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희제, 그래서 뭐 엄청나게 대단한 음, 분입니다. 아, 여덟 살 때 등극을 했고, 여덟 살 등극했고, 재위 기간만 육십일 년. 그리고 이때 우리식으로 말하면 어떻게 보면 어, 이방원 플러스 세종 같은 역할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나라가 처음 들어서고 약간 혼란할 때, 이때 약간 좀 떨어지는 사람이 하나가 들어오면 나라가 뒤집어집니다.
근데 그 위험 상황에서, 그러니까 청나라가 이제 대륙을 다 먹, 먹기는 먹었는데 아직 안정되지 않은 상황이죠. 근데 저기 이제 강희제 같은 사람이 나와서 한번 확 잡아버리니까 경기 끝이죠. 그래서 삼 번의 난, 전에 얘기했었습니다. 뭐 상가이라든지 저 오삼계 이런 사람들이 어 중국 남쪽, 어 광동성이라든지 안 그러면 운남성 쪽에 이렇게 번국으로 있었는데, 그러니까는 어 청나라가 들어설 때 중국의 중국인 중에, 그러니까는 명나라 사람 중에 협조한 사람들이 이렇게 에, 자치령을 줬었는데 얘네를 이제 싹쓸이 한 거죠. 그래서 삼 번의 난을 다 정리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에, 중국 대륙의 엉덩이까지 다 먹은 거죠. 이렇게 중국 대륙 보면 이렇게 약간 엉덩이 같이 이렇게 생각하대. 왜? 아, 튼실한 엉덩이. <laughs> 이렇게 거기까지 싹 먹고, 어, 그때 이제 예, 대만도 먹게 됩니다. 대만은, 대만은 명나라 말에 예, 대만이 이제 음, 살살살 이렇게 좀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청나라 때, 청나라 초기에 이제 대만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대만은 민족 자체가 한족이 아닙니다. 음, 동남아 계열 쪽이에요. 동남아 계열 쪽하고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그쪽 섬, 섬들 있잖아요. 어, 저쪽 남쪽으로 내려가는 섬들. 그래서 우리도 그게 있어요. 일, 우리도 남쪽에 가야나 이런 쪽에 뭐 그런 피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대만은 전통적으로 중국이 아닙니다. 전통적으로 중국이 아닙니다. 근데 이 정지룡이라는 사람이 명나라 말에 저게 해적이에요. <laughs> 해적인데 에, 정권이 혼란스럽고 뭐 돈이 딸리고 이러니까 저 정지룡이라는 해적으로 이제 돈을 많이 번 거야. 해상왕이지. 장보고지. 장보고. 어떻게 보면 장보고. 어, 장보고. 그래서 자기 기반을 가, 만들고 장보도 똑같은 행동을 하거든요. 그리고 결국 자기 딸을 이제 에, 왕실에 시집 보내려고 하는 거죠. 어, 자기가 정권 도, 이제 돈하고 군사력으로 밀어가지고 어, 왕을 옹립하고 자기 딸을 하려고 했더니 그 왕이 에, 내가 너 같은 이런 쪽하고는 안 되지? 이래가지고 결국 장보고가 죽게 되는 거거든요. 정지룡도 비슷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돈 내고 벼슬을 사고 이제 인정을 받고 그 동네에 이제 어떻게 보면 자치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 거예요. 해적인데 일반 해적 아니고 아주 집단 해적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저 정지룡이라는 사람이 상당히 이렇게 올라오고 있었는데 그 아들이 지금 저기 이렇게 보시면 정성공, 나중에 국성야라고 불리는 사람이에요. 어, 저 사람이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려고 했죠. 어, 이 명나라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진출하려고, 어, 진출하려고 했는데 명나라가 망했지. 갑자기 <laughs> 경기가 끝났지. 어, 이게 왜 내가 하려고 하니까 판이 바뀌노? 어, 뭐 남경을 함락시키고 뭐 어떻게 저렇게 해서 해보려고 했는데, 에, 저기 육군, 지금은 바다를 장악하는 사람이 우리가 어, 해사, 저 뭐야, 대항해 시대 이후로는 바다를 장악하는 게 뭐 세계의 어떤 주류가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만 바다만 갖고는 안 됩니다.
어, 결국은 내륙에서 이길 수 있느냐가 마지막 어, 한 칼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임진왜란도 마찬가지예요. 이순신 장군이 대단한 건 맞는데 그것만 갖고는 경기를 못 끝냅니다. 그래서 육군에서 누군가가 해야 되는 거고, 지금도 마찬가지죠. 어, 상군 참모총장 중에서 대자 최고는 육군이죠. 어, 해군이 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좀 어떻게 해보려다가 이제 무트로 나오면 이 사람들이 잘 못 싸워요. 바다에서는 아주 최적화돼 있는데 수군이잖아. 수군 중심이거든. 그러니까 육군으로 딱 나가면 오히려 밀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에라이 대만으로. <laughs> 만만한 게 뭐라고? 그래서 대만을 먹은 거예요. 천육백육십이 년에. 근데 대만을 누가 지키고 있었냐면 네덜란드가 먹고 있었다니까. 삼십팔 년 동안. 네덜란드가 에, 개인적으로 유럽 국가 중에서 야, 이 나라 대단하다라고 제가 얘기하는 게, 물론 뭐 영국, 프랑스도 대단하지만 영국, 프랑스, 독일 뭐 전통적으로 다 대단한 나라, 우리가 뭐 다 아는 나라잖아요. 어, 그렇지만 네덜란드 저는 굉장히 대단하게 보거든요. 네덜란드가 어, 전 세계를 한번 이렇게 쥐었다 폈다 했었어요. 그리고 저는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만까지 먹고 있었다니까. 대만을 왜 먹냐면 어, 동아시아에서 무역할 때 거점으로 쓰기 위해서. 근데 걔네가 삼십팔 년 동안 먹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무주공산이지. 좀 얼핑하고 대만에 가보면 이게 또 척추가 있어, 척추뼈가 있어가지고 대만이 이렇게 하나로 통일되기가 어려워요. 어, 생각보다 산지가 많다고. 음, 그래서 거기를 정성공이 먹은 거고, 이제 반도 저 뭐야 대륙에서 밀려난 거죠. 그래서 거기를 네덜란드를 저 정성공이 어떻게 이겼을까? 네덜란드는 무역하러 왔었기 때문에 군대가 별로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쪽수로 이기는 겁니다. 쪽수로. 어, 같은 대등한 수면 <laughs> 네덜란드 그 당시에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어, 네덜란드가 그렇게 만만한 나라가 아닙니다. 쪽수로 이겨요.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정성공하고 그 아들이 이제 정경이라는 사람까지 이십삼 년. 이 정성공은 중국사에서는 굉장히 높게 평가받는 사람이에요. 대만에서도 그렇고. 어, 왜냐하면 대만을 중국으로 <laughs> 편입한 사람. 그 전에는 중국이 아니었는데 대만을 편입한 사람, 중국으로 편입한 사람, 그 공이 굉장히 크다라고 봐서 중국사에서는 굉장히 높게 평가. 어, 참 운도 좋지. 예, 운도 좋지. 대만이 저렇게 될지는 몰랐지. 예, 중국 전 역사에서 대만은 쓸모없는 땅 정도의 인식이었는데, 아, 저렇게 될지는. 비중이 커지니까 정성공도 떡상하는 거죠. 야, 정성공 때문에 대만이 들어왔어. 이러면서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경이라는 게 이제 아들, 요, 요 아들, 이렇게 삼 대 해서 한 이십삼 년간 요 사람이 이제 정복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십삼 년 동안 하다가 결국 청나라에 넘어갑니다. 그게 강희제. 강희제가 이제 또 잘하니까. 아, 여덟 살에 생각해가지고 진짜 한 육십일 년. 근데 이렇게 오래 하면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저 정도 하면 한 한 사십 년 정도는 어, 워낙 어렸을 때 등극을 했기 때문에 오래 어렸을 때 등극을 하고 네 명의 사, 에, 고명대신이 있어요. 걔네가 처음에는 다 했어요. 뭐 오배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네 명이 했었는데, 어, 그런데 이제, 예, 그러니까 앞에 좀 빼고 자기가 이제 그거 다 정, 정리하거든요. 강희제는 워낙 총명하니까. 그래서 다 정리하고 당신이 집권을 했는데 그래도 육십 년 정도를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말년에는 이게 안 됩니다. 현실 판단이 어렵습니다. 어, 어렵습니다. 그래서 약간 기울기 시작해요. 어, 아까 어떻게 기운다는 뜻이 뭐냐면 나라가 기우는 게 아니고 고착화되는 거지. 이 제도나 이런 것들이 경직성이 생기기 시작해요. 어, 그리고 이제 옹정제. 예. 옹정제가 사십오 세 등극을 하게 되고, 이 옹정제가 이제 아버지가 이 강희제가 누구를 이렇게 태자로 세울까 자꾸 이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자기 왕권을 놓치지 않는데, 왕권의 견제, 그러니까는 연세가 드시니까 밑에 왕자, 왕자들이 이제, 아, 이렇게 황자들이, 정확하게 말하면 황자들이 세력들을 막 이렇게 모으고 있으니까 그거 누구, 누구한테 네가 태자야 라고 하면 위험할 것 같으니까 자꾸 이렇게 찔렀다 뗐다 이, 이 짓을 하거든요. 음, 줄 듯 말 듯 막 이렇게 그러면서 자기의 그 권위를 계속 세워가거든요. 그래서 그 와중에서 굉장히 피곤했어요. 수십 년 동안. 그러니까 옹정제 같은 경우가 이 밀검법이라고 하는 건 유언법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자금성에 가면 지난 시간에 제가 그거 얘기했었는데 저 뭐야 어, 인심유위, 도심유미, 유정유일의 윤직걸중. 그 윤직걸중이라고 하는 편액도 쓰여 있고, 그 다음에 정대광명이라고 순치제가 써놓은 편액이 있어요. 그 편액 뒤에다가 어, 자기 유언을 써놓는 거죠. 누가 다음 황제예요. 이렇게. 그래서 까는 거예요. 음, 그걸 까는 거예요. 그래서 밀검법을 만들어서 이제 그렇게 내려가게 한 거. 몇 대 안 내려갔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황제가 유언, 죽을 때 유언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몇 명만 듣기 때문에 이게 막아버리면 굉장히 애매해요. 그리고 자기도 그랬다는 설이 있거든. 자기도 강희제 죽고 나서, 강희제 죽고 나서 옹정제 들었을 때 한 육 일 정도가 어, 출입이 차단돼요. 자금성에. 이러면 계속 뭔가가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어, 그리고 옹정제 이제 발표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게 유언이었어요. 이렇게. 야, 이거 굉장히 애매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유언장을 아예 써놓는 방식으로. 그걸 밀검법, 비밀리에 세운다. 그리고 그 유언장은 내가 계속 바꿀 수 있어요. 어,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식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 양반의 특징이 이게 나이 먹어서 등극을 해서 그런가, 이게 보통 예전 같으면 이게 죽을 나이입니다. 어, 자기가 늦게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단약을 굉장히 좀 신뢰합니다. 어, 단약. 어, 저게 이제 연금술, 서양의 연금술은 금을 만들려고 한 거고, 동양의 연금술은 신선이 되려고, 안 죽으려고, 어, 하는 건데, 어, 저것 때문에 일찍 죽었다는.
<laughs> 저거에 집착을 해서 계속 먹었는데, 아, 이게 좀 그렇지. 단약의 주 재료가 수은, 유황, 그 다음에 주사, 어, 저 납 이런 거예요. 그냥 딱 들어봐도 야, 조금 위험하겠는데. 그리고 제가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한나라, 당나라 때 진짜 이 단약으로 많이 죽었어요. 송나라 때도. 어, 이거 먹고 많이 죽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 분명히 그런 얘기 해드렸잖아요. 이 단약은 진짜 효과가 있다. 하늘 세계가 보인다. 어. 수은 중독, 납 중독 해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미쳐가는 거죠. 미쳐가는 거예요. 진짜 보여. 눈을 뜨고 있으면 보이는 거예요. 눈을 감아서 보이는 게 아니고 떠도 보여. 근데 그 효과가 있다라고 자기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 황제가 단약을 자기만 먹은 게 아니고 대신들에게도 나눠줬대. 어, 먹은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몰라. 근데 청나라 때는 그 단약이 구라라는 걸 알아요. 청나라 사람들은 벌써 저 정도 되면 시대가 훨씬 뒤잖아요. 그래서 알기 때문에 안 먹어. 그래서 단약 금지가 있는데 금지를 했었는데 어, 이제 저 옹정제만 저걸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하들에게도 이렇게 갈라주고 이렇게 한대. 그럼 갈라주면 신하가 이런 건 쓸모없는 쓰레기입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겠어. 먹으니까 좋아요. 뭐 이렇게 안 했겠어? 절대 권력자인데? 아니 그렇게 안 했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더 신뢰할 수밖에 없는 거야. 계속. 야, 이게 긴가민가해서 얘를 하나를 줬거든? 그랬더니 어휴 황제 폐하, 어 너무너무 기운이 나요? 막 이렇게. <laughs> 진짠가? 어. 플래시보 효과일 수도 있죠. 그거 있잖아요. 무알콜 맥주가 있는 거 아세요? 무알콜 맥주? 근데 무알콜 맥주를, 그러니까 알콜이 아예 없는 거예요. 그냥 맥주 맛 음료지. 정확하게 말하면. 어, 그래서 그거를 먹으면 음주운전에도 안 걸린대. 알코올이 없으니까. 그냥 향만 탄 거예요. 향만. 정확하게 말하면. 음료수에도 향 탄 거지. 맥주향. 그런데 그것도 술맛, 진짜 맥주를 마시는 사람과 같이 먹으면 취한대. <laughs> 어, 되게 재밌어요. 그게 되게 재밌어. 어, 계속 그 마시는 사람하고, 그러니까 원래는 나는 운전을 해야 되고 나는 뭐 술을 잘 못하고 그러니까 남들은 맥주를 마실 때 나는 사이다를 마셔요. 이렇게 마시면 이제 가오가 무너지는 거지. 가오도 무너지고 이제 너는 왜 그거 먹냐 이렇게 되니까 그거라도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마시면 어 이제 그냥 분위기가 이렇게 가는 거지. 어 그런데 그거 먹어도 취한다더라고. 어. 정신 이상이지. 아니 근데 저는 그럴 것 같아요. 그 분위기에 사람이 그런 그렇게 감정 동조 현상이라고 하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숙연하고 울고 있어. 그러면 어, 괜히 이렇게 딱 깔아앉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단약 나눠주고 이랬더니 다른 사람들이 다 좋아요 하니까 계속 먹다가 죽었대. 그리고 이 건륭제, 건륭제가 이제 뭐 대단한 황제죠. 어. 야, 야, 이거 살기도 진짜 오래 살았지. 아니, 봐봐, 진짜. 어, 엄청나게, 엄청나게 살았어요. 이게 팔십사 세인가 뭐 이렇게 살거든요. 무진장 상황, 무진장. 그 당시 기준으로. 어, 그렇게 해서 육십 년 동안 재위하고 삼십 년은 아니, 할아버지를 넘어설 수 없다 그래서 어, 육십 년 동안 재위하고 삼십삼 년은 뒤에 태상황제로다가, 태상황제로 어, 내려갔어요. 태상황제로. 그래서 이때 이제 신강 복속하고 신강 위구르 자치구, 신강 위구르 자치구도 계속 분리독립시켜달라 하는데 생각보다, 아, 생각보다 오래됐는데 <laughs> 야, 너네 먹힌 거 좀, 좀 된 거 아니냐? 이때 먹혔어. 이때 먹혔어. 티벳보다는 뒤에 먹었지. 티벳보다는 늦지. 이때 먹힌 거고, 그 다음에 사고전서 같은 거, 이제 학자들을 단순히 고증학 같은 것만 계속 파라고 해서 될 일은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총서를 만들어요. 청, 저 뭐야, 어, 송나라 때도 총서 만드는 게 바람이 한번 불었었는데, 아, 스케일이 달라. 스케일이 달라. 총서를 만들어도, 야, 사고전서를 만드는데, 그게 그 유명한 사고전서인데, 경사자집 이렇게 네 가지를 분류해가 했기 때문에 사고전서라고 하는 거예요. 분류 항목이 네 개인 거야. 카테고리가 네 개. 경사자집. 불교 경전 빼고, 불교는 대장경으로 다 묶여 있기 때문에 불교경전 빼고 그 나머지 모든 문헌을 이 네 개의 카테고리로다가 범주를 분류를 해서 전체를 다 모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하... 거의 팔만 권입니다. 아무도 안 놀래네. 사고전서는요, 벽 하나입니다. 아니, 저, 저 공부할 때만 하더라도, 제가 유교 공부하고 이럴 때만 해도 그 사고전서를 진짜 책을 뽑아서 뒤졌는데 미칠 것 같아요. 그 음, 노동력이 엄청나게 들어가. 그 한 구절 찾기 위해서 두 시간, 세 시간을 뽑았다 넣었다를 해야 돼. 와, 그러다가 씨디가 나왔으니까 세상이 바뀐 거죠. 세상이 바뀐 거죠. 어, 참. 세상이 이렇게 바뀌어가는 거예요. 어. 그걸 만든 거예요. 노가다로. 이걸 만들었다는 뜻이 뭐냐면 이게 학자들 재갈 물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증학도 제가 그렇다고 그랬잖아요. 그 막 파고 들어가게. 근데 파고 들어가다 보니까 이 염약거에 고문상소 소송이 터지면서, 그 사건이 터지면서, 야, 더 이상 파면 야, 우리 근본 자체가 싹 날아가겠다. 유교 전체가 싹 날아가겠다. 야, 이거 안 되겠다. 라고 해서 사람들이 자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뭘 던져주냐면, 야, 너네 너네 그 쓸데없이 정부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큰 일을 한번 해보자. 전체 우리 이 책을 다 모아보는 거야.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 그랬더니 머리 좋은 사람들이 저게 이제 대거 들어가가지고 저거 정리하다가 보면 인생이 끝나. 정부 비판을 할 수가 없어. 이, 이게 지금 그 다음에 공부하는 사람들이 정부만 비판하는 게 아니고 저런 데 한번 빠지면요, 저런 또 맛이 있거든. 사람들이 골프 같은 데만 자꾸 빠지는데 공부하는 데 한번 빠져봐. 어, 정신건강에는 별로 안 좋은데 저런 거에 잘 맞는 사람도 있어요. 마치 남자애들이 게임하듯이. 아, 그것도 막, 막 찾아야 되고 뭘 해서 정리해야 되고 그거 다 읽어보고 앞뒤 맞추고 글자 틀린 거 찾고 막 그걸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 요 작업 또 하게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있어요. 네르친스 조약이라고 아주 유명한 사건입니다. 어, 이제 러시아가 동쪽으로, 러시아가 재밌죠. 그 가죽 뺏기는 재미로 계속 동진을 하거든요. 동진을. 어떻게 보면, 야, 러시아 같이 저렇게 땅덩어리가 큰 나라가 하나의 나라로 존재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건데, 어, 유럽 쪽으로 못 가니까 거기 센 놈들 있잖아요. 작은데 거기 센 놈들 있고, 그러니까 이제 좀 어벙한 데로 해가지고 쭉 이렇게 강 따라서 오거든요. 거기 러시아가 어, 다 얼어만 있는 게 아니고 그 강줄기들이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담비 가죽 뭐, 뭐 이런 가죽들 이제 무역하려고 계속 오면서 잡아 사냥하는 그 재미로 동쪽 끝에까지 다 왔잖아요. 오다가 보니까 청나라하고 러시아하고 부딪히게 되는 거죠. 러시아가 생각보다 강력한데 그거를 이제 청나라가 막아내는 거죠. 어, 그게 네르친스 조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청나라, 그래서 어, 러시아의 남진을 막는, 그러니까 청나라 그만큼 강력한 겁니다. 어, 그 당시에 러시아는 유럽과 통할 수 있는 상황, 그러니까 이게 어, 엇걸 수 있는 정도의 힘이 있었는데 실제로는 막아낼 정도니까 청나라도 상당히 강력한 거예요. 어, 그런데 문제는 천칠백구십이 년에 굉장히 재밌는 얘기예요. 예, 영국 무역대표가 맥카트니인데 이 사람이 와서 어, 무역을 하자 그래. 무역을 하자 그래. 그랬더니 건륭제가, 건륭제가 뭐라는 얘기를 하냐면, 우리는 너네 살 게 없어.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야, 필요한 게 없어. 너네 건 다 쓰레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산업혁명이 언제 유럽으로 확대되냐면 천칠백육십 년에서 천팔백사십 년이거든요. 산업혁명이 이, 이 유럽에서는 이제 하나가 이제 발전하면 영국에 시작되면 이게 따라, 따라하면서 쫙 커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되고 있을 때 생각해보면 지금 산업혁명이 어느 정도 진행된 시점이거든. 그런데 저기서 저 말을 했다는 거야. 그게 아, 청나라가 끝났구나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죠. 야, 저런 정도 얘기해서 될 일이 아닌데, 어, 벌써 이미 기울고 있는데 껍질만 지금 남아있는 거고 기울고 있는데 쟤네가 지금 저 얘기를 했다는 게 자도취지. 네, 자도취지.